내가 잘 숙소까지 갈 수 있을까?
Introduzca su tarjeta de transporte.
어떻게 나가지? 영어. 그래서 어떻게든 샀다. 아, 땀이 뻘뻘 나네. 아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갈아타는 곳에 이제 환승하라고 이제 찍는 게 있더라고요. 교통카드 찍어야지 하고 찍었는데 문이 안 열리는 거야. 어, 존이 다른가 해서 다른 존 거 막 충전하고 또 올라가서 또 다른 거 충전하고 다시 또 했는데 안 열려. 아, 왜 그럴까 하고 문 이렇게 땡 대고 몸을 이렇게 앞으로 내미니까 문이 열리는 거야. 아, 결, 결국 몸을 앞으로 안 내밀어서 안 열려졌던 거예요. 하, 그래서 돈만 더 쓰고 그랬다니까. 아, 이렇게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인생을 배우는 거겠죠. <laughs> 이렇게 배우고 싶지 않아. <laughs>